자, 아까도 뱀띠, 야, 저기, 저기, 말띠, 양띠 남성분들은 술 먹으면 안 돼요. 여성분들 술 안 돼요. 양띠는. 이 술하고 인연단 조상들이 많습니다.
음.
술 먹으면 이게 정신적으로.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그래서 오늘은 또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에 우리 양띠분들 운세 한번 알아볼 건데요. 우리 양띠분들 또 갑진년에 좀 어떤 운세일지 태어난 달로 한번 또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우리 양띠들은요, 미처역이라 그래요.
음.
이 역은 뭐냐면 역마 같은 거예요. 역마.
음.
내가 양띠분들은 볼 때마다 얘기해 준 거 할게요.
음.
이 양이 양이 아니에요.
음. 음.
<laughs> 어떤 양이냐면 산양이에요.
음.
산 위에 높에 밑에 밑에 있는 게 산양이잖아.
네.
그만큼 위태로워. 이게 역마살이 어, 호랑이띠, 그 뱀띠, 그리고 원숭이띠, 돼지띠가 역마살이야.
음. 음.
사람들이 아는.
음.
이게 사람들이 아는 역마살.
네.
이 미친역은 뭐냐면 어, 돌아다닐 수밖에 없는 역마살. 이게 더 나쁜 역마살이야.
음. 음.
이 양띠분들은 뭐가 있냐면 이, 이렇게 쉽게 양이라고 칩시다.
음.
양은 어느 초원에 가서 풀을 먹잖아.
네.
양을 키울 때 이 풀이 그 계속 자라기 전에 양들이 다 먹어치우잖아. 그럼 어떻게 돼?
네.
이주하죠.
네.
그래서 어디지? 몽고인가?
몽골? 몽골?
몽골인가?
네네네.
거기 양 키우는, 그 양 키우는데 어떻게 돼요? 이주민이지, 이주민.
네.
그런 역마라고 생각하면 돼.
음.
이주민, 이주할 수밖에 없는, 그럼 한 군데서 어떻게 되지?
음.
못 살겠지.
계속 떠돌아다녀야 되나?
이리 옮기고 이리 옮기고 이리 옮기고 이리 옮기고 이러겠죠.
네. 네.
그러면 돈도 더 많이 깨지겠죠.
네.
그러면 어떻게 돼요? 가난해요? 부자예요? 자꾸 옮겨다니면 능력이 있잖아.
당연히 가난하게.
쓸데없는 지출이 많아지겠지. 이래서 망해먹을 수 있는 띠다라고 아셔야 돼.
음.
근데 웃긴 건 양띠 여성분들은 돈 안 떨어진다.
음.
양띠 남성분들은 살기가 어려워.
이게
웃기지?
이게 어떻게 그러는 거죠? 그걸 계속 옮겨 다니면 돈이 계속 없을 만도 한데 왜 돈이 계속 안 떨어지는?
여성분들은 남편의 덕이 있든가 아버지의 덕이 있든가 조상의 덕이 있어.
어. 음.
남성분들은 조상이 나 좀 닦아줘라 하는 조상하고 인연이 다기 때문에 그래요.
음. 음.
무슨 말인지 이해됐죠?
주변에 그래도 어느 정도 복이 있다는 여성분들은.
여성분들은.
음.
남성분들은 어 내가 힘드니까 네가 나한테 줘라 하는 조상하고 인연이 있다고.
음.
그래서 많이 빌어야 되는 팔자 중에 하나다 이렇게 되고요.
음.
내가 양띠분들이나 아니면 이거하고 연결된 다른 분들한테 꼭 해주는 말이 있어. 점을 보러 와도 집을 여기 사고 여기 사고 여기 사고 여기 사고 해놓으세요.
음.
그래야 이리 이주해도 이리 이주해도 돈 안 깨질 거 아니야. 그죠?
네네네.
그러려면 푼돈 아껴야 되죠.
음.
근데 이분들이 또 쓰기도 잘 써. 남자고 여자고. 자, 아까도 뱀띠, 야, 저기, 저기, 말띠, 양띠 남성분들은 술 먹으면 안 돼요. 여성분들 술 안 돼요. 양띠는. 이 술하고 인연단 조상들이 많습니다.
음.
술 먹으면 이게 정신적으로 신적으로 문제 올 수 있는 부분들이 많거든. 그러니까 술을 잡수면 안 되고, 이 양띠 남성분들은 진짜 조상님한테 빌어라를 분명히 갖고 있어요.
음.
그래서 이런 분들이 조금 빌어주는 게 좋고요.
음.
여성분들은 복은 있지만 아까 말했듯이 나쁜 역마라 그랬잖아. 나쁜 역마. 내가 돌아다닐 수밖에 없는 나쁜 역마야.
음.
본의 아니게 움직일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 재테크를 뭘로 해야 되냐면 묶어놓는 걸로 해야 돼.
음.
안정적인 걸로. 또 직업도 내가 아무리 내 적성에 맞든 안 맞든 남성분이고 여성분이고 한 가지 걸 꾸준히 가야 되는 거야.
음.
그럼 먹고 사는데 지장 없어요, 두 분 다.
음.
왜냐면 이 양띠라는 것 자체가 결실이야, 결실.
음.
과일이 다 안 열었어도 쌀알이라도 이렇게 열을 정도로 먹을 건 있는 들판이라고 이게.
음.
그럼 밥 먹고 사는 데는 지장이 없겠죠, 그죠?
음.
근데 본인들이 그걸 업고 다니는 거야. 왜 돌아다녀야 되니까.
음.
아까 그래서 그런 거야.
음.
돌아다니지 <laughs> 말라고.
음.
직업도 마찬가지예요.
음.
한 가지 걸 꾸준히 했을 때 이득이 있는데, 그럼 양띠가 뭘 하면 돼? 여행 가이드나.
아, 많이 도, 돌아다니는?
어, 외교관이나. 내가 돌아다닐 수 있는 일들을 하면 되잖아.
영, 영업직도 잘 맞겠네요.
그렇죠.
음.
그렇게 가면 되는 거예요. 이, 저, 양띠 분들이 갑진년을 만나면 좋은 분은 아주 좋고 나쁜 분은 아주 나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음.
갑진년이라는 건 정체된다고 그랬어요. 여름생들은.
네.
정체되는 건 어떻게 돼? 내가 정체됐던 사람은 열리는 거고, 내가 열렸던 분들은 약간의 정체기를 겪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음. 음.
근다고 뭐 용띠해에 큰 사건 사고가 있지는 않은데 소소한 것들로 좀 문제 나는 것들이 있다, 이렇게 말해줄게요.
음.
띠로만 보는 거니까 다 맞지는 않습니다.
음. 음.
자, 그러면 이 양띠분들이 일월, 이월, 삼월에 태어났으면 이건 뭐냐면 아까 내가 여행사 같은 거라 그랬죠.
음.
그리고 양띠분들은 미식가가 많아요.
음.
그래서 요리사가 많거든. 자, 일월, 이월, 삼월은 예체능 쪽으로 가는 게 많거든요. 새롭게 시작하는 거니까.
음.
그럼 뭐 하면 돼요? 요리사나 여행사나 아니면 뭐 그림 그리는 거 잘 그릴 거예요. 눈으로 보는 거잖아.
네네.
이런 예체능 쪽으로 가면 사는데 지장 없습니다.
음.
여성분이고 남성분이고 그런 기질을 어느 정도 갖고 있지 안 갖고 있지는 않아요. 양띠분들이 사월, 오월, 유월에 태어났다.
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양이 양을 만나면 어떻게 되지? 태워 없애.
음.
<laughs> 그래서 술은 안 되고 남의 눈에 띄는 것들이니까 띄는 걸 한다든가, 아니면 조용히 하더라도 새롭게 만드는 것들, 창출하는 것들을 하신다든가, 아니면 음식 연, 요리 연구 같은 거, 그림, 화가, 예체능적인 기질을 갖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사월, 오월, 유월생들은 눈에 띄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띄는 것들로 잡아서 하시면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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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웹디자인 해도 되고, 그죠?
음.
그림을 어떻게 그리냐니까요. 그림은 뭐 화가가 되라는 게 아니니까 내가 뭔 기질을 갖고 있는가를 보시면 되는데, 대체로 양띠분들은 미식가가 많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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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여성분들은 그래도 여름생 좋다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고, 남성분들은 양띠가 여름생이면 인덕이 없어요.
음.
진짜 없어요.
음.
<laughs> 고로 내가 참고 살아야 되는 팔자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자, 근데 양띠가 칠월, 팔월, 구월에 태어났다.
음.
아까 말씀드렸듯이 양띠라는 여성분들 자체는 기본적으로 덕이 있어요. 덕이 있어요. 근데 가도 내가 언제 태어났느냐에 따라서 이거는 재물을 잡을 수도 있고 놓을 수도 있고 이런데, 남성분은 좋아지고 여성분은 나빠지는 케이스가 많아서 더 자세히 말해주려고 말해줄 뿐이야.
음. 음.
전체적인 건 보지 못해도. 자, 근데 조상의 도움은 있는데 칠월에 태어난 여성분들은 대체로 말이 세다.
음.
말이 강해요. 남성분들은 점잖은 게 있고 여성분들은 좀 남자같이 툭툭거리는 게 많아.
음.
칠월생들은.
음.
그러면 내 복을 어떻게 되죠? 말로 틱틱 쏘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말로 틱틱 쏘면. 근데 이게 다 더 안 좋지 않을까요?
그쵸?
네.
안 좋아지겠죠.
네.
그냥 말을 이쁘게 쓰면 돼요.
음. 그게 중요하죠.
<laughs> 이해됐죠?
네네네.
칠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말이 좀 세요. 여성분들이.
음.
본인들도 알아요. 할 말을 딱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 근데 할 말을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부드럽게 순화해서 하는 것들을 배우시면 된다는 뜻이야.
음.
할 말은 해야 되는 분들이니까.
음. 네.
자, 그래서 칠월, 팔월, 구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역시나 관직에 오를 수 있는 분들도 있지만 양띠분들 자체가 예체능 쪽으로 빠지는 분들이 많아.
음.
아니면 요새는 뭐 외국에서 있잖아. 그 공부 연계 갖고 왔다 갔다 하는 것들 있죠.
어학연수 같은 거?
그렇죠.
어, 네.
이제 어학연수인데 홈스쿨링 같이 있잖아. 여기서 유학 간 사람들을 그쪽에서 한다든가 그쪽에서 온 사람들 이쪽에서 한다든가 이렇게 연계하는 것들도, 이 중개하는 역할들도 맞아요.
아.
양띠분들은.
음.
이 칠, 팔, 구월은 여성분이나 남성분이나 혹시 그런 쪽으로 가도 괜찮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음. 음.
양띠분들이 시월, 십일월, 십이월에 태어났다.
음.
자, 양띠분들이 가장 조심해야 되는 월이 언제냐면 십이월이야.
십이월?
아, 십이월에 태어난 분들 왜 그러냐면 이것도 형살권을 갖는 거야.
어. 음.
부딪히고 깨지는 거고, 어, 이렇게 되는 거야. 십이월은 한겨울이죠.
네.
유월은 한여름이란 말이야.
네.
한여름이 한겨울을 갑자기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
음.
기온이 이상기온이 나오죠.
네.
이렇다고 보면 돼.
음.
언제 한 번은 꼭 이상기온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나는 이렇게 가고 있는데 이상하게 이렇게 갈 수 있는 거지.
음. 음.
내 뜻하고 틀리게 갈 수 있는 거고.
음.
그러니까 양띠분들이 가장 조심해야 되는 때, 띠, 저기 월이 십이월이야.
음.
십월, 십이월은 부딪히니까.
음.
내가 강한 열기를 갖고 있다가 열기를 갖고 있는데 갑자기 강한 한계가 온다 이러면 여기가 부딪히잖아.
음.
마찰이 오잖아.
음.
이런, 이렇게 얘기해주면 알아듣기 쉽겠네요.
음.
그럼 언젠가 한번 내 인생은 큰 회오리 바람이 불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셔야 되는 거라.
음.
역시 양띠분이 시월, 십일월, 십이월에 태어났으면 어, 난 어렸을 때 어떻게 컸는데 나 이 당신 만나서 이렇게 됐어 분명히 나와요. <laughs>
어떠하죠?
어, 근데 남성분들은 나 어렸을 때 이렇게 안 좋았는데 그래도 나 당신 만나서 잘 됐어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음.
<laughs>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월에 따라서 사람 팔자가 바뀌거든요.
네네네. 음.
일에 따라서 또 바뀌고.
음.
이게 연은 조상, 조상이면 살아있는 조상이 부모거든.
음.
초년에 부모 덕이 있었다. 내가 공부할 수 있는 운이다. 이걸 띠로 보는 거라.
음.
그래야지 이제 나중에 좋아지니까.
음.
근데 양띠 여성분은 초년엔 좋단 말이야. 그럼 부모한테 어느 정도 교육은 받았겠죠.
음.
그럼 전문 직업을 갖고 있을 거 아니야. 근데 남성분들이 양띠다 그러면 부모한테 어느 정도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여건이 약한 분들이 많으실 거야.
음.
그럼 뭘로 가겠어? 기술로 가겠죠.
음.
기술로.
음.
그래서 기술이라도 제대로 배워놓은 분들이나 뭐 뭔가를 전문적으로 하는 분들은 그래도 이때 태어난 분들은 괜찮아요.
음.
됐죠?
네. 아, 오케이. 어, 정말 신기하네요. 어쨌든 우리 양띠분들도 이렇게 갑진년 운세 쭉 이렇게 태어난 달로 와서 알아봤는데, 이게 태어난 또 연도 중요하고 일도 중요하니까 이거 오늘 말씀해 주신 건 참고해 주시고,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 개별적으로 물어보는 게 제일 정확한 방법이겠죠?
음. 네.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